안녕하세요. 박주현 변호사입니다. 지난 이십육 일 코로나십구 격리시설에서 일하던 남성 간호사가 방역수칙을 어기고 단체 술자리를 가진 후에 동료 여성을 성폭행한 혐의로 구속된 사건이 있었는데요. 오늘은 이 사건에 대해서 같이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남성의 행위는 이 여성의 숙소 방에 들어가서 강간을 한 것으로, 일단 여성 숙소 방에 들어간 것은 주거침입 행위로 평가가 됩니다. 그래서 주거침입죄를 범한 사람이 어, 강간을 한 것으로 성폭력 처벌법 제삼 조 제일 항에 규율하고 있는 법정형은 무기징역 또는 어, 칠 년 이상의 징역입니다. 어, 굉장히 무거운 범죄죠. 술에 취해서 기억에 나지 않는다는 주장을 굉장히 많이 하는데요. 이게 심신미약 주장을 하는 겁니다. 심신미약은 뭐, 뭐 사물 변별 능력이라든지 의사결정 능력이 굉장히 미약한 건데, 예를 들어서 뭐 알코올 중독이나 신경쇠약 이 정도가 되어야지 심신미약인 거고, 어, 단순히 뭐 술을 취해가지고 만취했다 이것만으로는 심신미약을 주장을 해서는 안 되고 받아들여지는 경우도 거의 없습니다. 어, 그리고 성범죄를 범한 사람이 어, 심신미약을 주장을 하면 안 되는 거죠. 따라서 감형 사유가 되지 않습니다. 일단은 성폭력 피해를 당한 분들, 이제 대부분이 여성분들인데요. 바로 신고나 고소를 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왜냐하면 뭐 보복이 두렵기도 하고 기억을 떠올리면서 진술을 하는 게 굉장히 괴롭기도 하고 얘기를 하는 게 굉장히 부끄럽고 수치스럽다고 해요. 그래서 바로 신고나 고소를 하지 못하는데, 일단 처벌을 정확하게 하기 위해서는 바로 고소나 신고를 하는 게 좋겠습니다. 왜냐하면 이런 객관적인 증거가 확보되기가 쉽거든요. 뭐 씨씨티비라든지 아니면 블랙박스 아니면은 디엔에이 채취 뭐 이런 것들이 그대로 남아있기 때문에 피해자 진술 말고도 다른 증거가 많이 있어서 처벌을 하기가 쉬워지는데요. 어, 물론 이 시간이 좀 지났다고 하더라도 피해자 여성 진술에 뭐 일관성이라든지 구체성이 있으면은 충분히 어, 처벌을 하게 할 수는 있습니다. 따라서 어, 이런 피해를 당하면 일단 신고나 고소를 하는 게 좋고요. 그리고 이렇게 신고나 고소를 통해서 형사처벌이 이루어지면은 뭐 형사 단계에서 뭐 합의가 이루어질 수도 있고, 아니면은 나중에 민사법원에 손해배상 청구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뭐 합의나 민사상 손해배상 청구만으로 이게 전부 다 회복되지 않거든요. 실은 민사법원에 손해배상 청구를 하는 게 위자료 청구를 하는 건데, 이 위자료 청구가 나의 정신적인 피해를 보상을 해달라는 건데 돈을 받는다고 그런 정신적인 피해가 전부 다 위자가 되지는 않거든요. 그래서 어, 계속해서 이렇게 고통 속에서 살아가시는 여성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정부와 그 경찰청에서는 이런 피해, 성폭력 범죄 피해 여성들에게 그런 상담을 해주는 그런 서비스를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성폭력 사건에 대해서 어, 함께 알아보았습니다. 어, 이런 피해를 당하셨을 경우에는 바로 어, 고소하거나 신고하는 것이 좋지만, 만약 신고나 고소가 힘들고 혼자서 하는 것이 어려우면 어, 전문 기관과 어, 법률 전문가들의 조언을 받아서 어, 잘 헤쳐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